그리고 정치인들 내가 이래 지금까지 살면서 쭉 보면은 발전이 있고 국민들한테 좋은 귀감이 되는 정치인은 한 명도 없더라고. 국회의원. 한 명도 없어요. 전부 다 이상한 사람들만 앉아있지. 어. 그래서 국민들이 잘 살고 부자 되는 건 그 사람들, 그, 소중한 사람들인데, 그런 걸 안 하고 맨날 그냥 남 쉬나 보고 헐떡 앉아있고, 응? 뭐서 뭐, 돈이나 좀 생길, 생길, 생길까 하면 그거나 쫓아가서 찌우거리고 앉아있고, 이런 거. 아니, 정치인이, 저, 종교로 못 들어가. 정치인이 종교로 갈 길이 없잖아요. 내가 보면은 수도 없이 많이 가던데. 그거 못 들어가. 정치를 해야지 그 남의 종교단체 가서 못해요. 돈으로 댕긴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 살려면은 그 사람들 앞으로 문제거리요. 이따 보세요. 내가 거짓말인가. 우리나라가 잘 살려면은 정치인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완전히 새로 바뀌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앞으로 미래가 그렇게 밝지를 않아요. 우리나라가 앞으로 십 년이면은 세상에 물어본다, 우리를. 근데 삼십 년, 오십 년이 가야 돼요. 잘못하면 나라가 혼란할 수도 있고, 아니, 저, 윤석열이 매로 내란이나 일으키고 그러면은 폐려버리지, 완전히 나라가. 내란 일으켰다면 그 나라는 못 사는 나라요. 운명에 따지면은.
네.
예?
네.
아니, 며느리가 시집 와서 잘 살아야지. 어디 가서 서방지 나오고 가서 바람 피고, 바람 피고 왔다 그러면 그, 그 며느리 쓰겄어?
못 씁니다.
양반집에 시집 왔으면은 편하게 그냥 조숙하게 살아야지. 어디 가서 그냥 새서방이나 만나가지고 돌아다녔다고 하면은 그 양반집 며느리가 그거 들어갔냐고.
안 됩니다.
쫓아내버려야지.
네.
그러니까 나라가 안전해야 되고 앞으로 국민들이 잘 살려면은 정치인들이 정신 차려서 잘 해야 된다. 그 뜻으로 내가 하는 말이야.
예.
그러죠?
예.
아, 여러분들도 신나네. 나라가 우스운처럼 한번 살아보, 살아봤잖아.
심란합니다.
안 심란해요?
심란합니다.
심란하지.
네.
그러다가, 아니, 말을 하려면은 뭐, 한도 없지만은, 드론을 띄워가지고 평양 쪽에다 왜 띄고 왜 그런 짓거리를 해요? 전쟁을 일으키려고 한 거 아니야.
네.
어떻게 보면은 나쁜 사람이지. 살면 안 돼요, 세상에.
청산시켜야 돼요.
그렇게 해서 나라가 혼란을 일으키고, 그게 무슨 뭐 대통령이 그런 게 그런 대통령이냐. 그런 사람들이 또 이번 살아가지고 뭐 말하면 막 계속 유김지르고 막 어쩌고저쩌고 연합뉴스하고 와이티엔에 나가서 막 까벌리사고 뭐 이상한 말 해서 한 거 보면은 그 방송 없애버려요.
맞습니다.
그리고 방송국에서 왜 맨날 그런 것만 자담을 해. 우리가 살아가는 거, 회사가 앞으로 수출을 해서 어떻게 되면 잘 살 수가 있는가? 힘들고 가난한 사람들이 지금 엄동설한에 어떻게 겨울을 나고 있는가? 뭐 이런 것도 가서 촬영하고 이런 좋은 것을 보내야지. 맨날 정치인들 데려다가 그냥 뭐 남시험 흉보고 그냥 뭐 어찌고 저, 아, 저분들이 이렇게 잘났으면 저분들이 다 대통령도 힘먹지. 왜 그러고, 거기 가서 그러고 그러지 하고 댕겨. 방송을 없애야 돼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없애버려야 돼요. 그리고 종교는 종교끼리 하나님을 믿든지 뭐 석가모니를 믿든지 그런 것이나 하고 앉아있지, 정치인들하고 결탁을 해가지고 그런 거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이거 왜 지랄? 저 왜 다리를 절어 또 저건. 오래간 물어가네. 다리를 절어. 그 왜 그러지? 그거 그러지? 어? <clears throat>
나옵니다.
나는 왜 이런 말을 하느냐. 뭐 우리야 이제 나이도 많고, 어? 인생을 많이 살았으니까. 우리야 뭐 어떻게 했으면 다 죽을 사람들이고, 앞으로 이제 젊은 사람들 세상을 앞으로 잘 살아야 되고, 또 손자들도 태어나면 또 그냥 손자들이 또 앞으로 세상을 잘 살고 그래야 될 거 아니요.
네.
그러려면은 나라가 안정이 되고 편안해야 어, 하는데, 여러분들 자식이 병들어서 누워있고, 에? 일도 못하고 누워있, 누워있는 걸 보고 눈, 눈 감고 죽으려면 그 죽, 죽어지겠어?
지금 이 순간에도 법광보살 여래불의 위신력을 통해 수많은 소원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법광보살 여래불은 태생부터 압도적인 도력으로 하루 수천 명의 즉득 소원 성취를 가능케 하시며 특히 몸이 아픈 중생들의 건강을 호전시켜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게 해줍니다. 더불어 연애 성취, 결혼 성취 등 인생의 소중한 인연이 서로 닿을 수 있도록 밝게 빛나는 연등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 운명의 길을 밝혀줍니다. 지금 법광보살님의 온라인 연등관에 당신의 소원을 발원하세요. 법광보살님의 위신력은 이십사 시간 언제든 종교와 출신에 관계없이 당신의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꿈과 소망이 이루어지는 곳. 용화사 온라인 연등관.